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음, 향이나 초는요, 우리가 제사 지낼 때 쓰는 어떤 그런 거죠. 제사 지낼 때, 제사 지낼 때 왜 우리가 이렇게 향을, 향을 올리고 초를 켜잖아요. 근데 이 의미는 가급적이면 우리가 초는 또 불길 따라오시라 그러고 향은 향내 따라오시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고행위일 때 쓰는 거거든요. 요거는 그 의식이 지금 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렇게 오십시오라고 저희들이 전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굳이 왜 본인이 그거를 애써 부르실까? 그래서 기운들이 본인이 그런 거를 꼭 하시는 분들이 보면 본인들이 꿈자리가 좀 안 좋다든지, 본인들이 기운이 좀 약하신 분이라든지, 본인들이 아니면 몸이 늘 이렇게 좀 아야지 하신다든지, 요렇게 음의 기운들이 많으신 분들이 의외로 이런 정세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굉장히 성격이 긍정적이고 활달하고 활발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좀 보면 굳이 집에 이렇게 초 켤까요, 향 켤까요 이 질문을 거의 안 해요. 이분들은 뭐냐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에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이걸 찾는다라는 거는 본인이 이미 본인 몸에 본인 의지에 누군가 지금 같이 공유되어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냥 초를 켜고 싶고 나도 모르게 향을 꽂고 싶은 거예요. 그거는 내가 하는 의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나한테 누군가가 와 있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의식에 이걸 하는 거거든요. 본인이 그럴 때는 빨리 이거를 중지시키시고요. 그럴 바에는 요즘 뭐 아로마 향 잘 나오고 있죠. 그러면 아로마 향 하나 사고 램프 하나 사세요. 그러면 굳이 초를 한다 해서 촛불 켜는 거 아니고 향은 이렇게 집안 가득히 번지고요. 또 램프가 돼 있으니까 집안은 또 화사하고 음의 기운들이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셔서 기운을 본인들이 거두셔야지, 이거를 자꾸 의도적으로 본인들이 불러오는 거거든요. 근데 요건 제가 좋아서 해요. 저는 이런 게 좋아요. 아니요. 이 양반들을 거의 다 만나보면 거의 구십구 점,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처럼 어떤 정세가 있느냐, 할머니가 옆에 있다든지 죽은 혼백이 옆에 있다든지 반드시 옆에 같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과 같이 돌아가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초를 켜고 싶어하고 향을 꼽아놓고 싶어요. 제가 기도할 때 그럼 하면 안 돼요 이러거든요. 예, 그럼 절에 가서 하세요. 제가 이러거든요. 절에 가서 하세요. 왜? 절에는 그래도 부처님이 계시고, 부처님 계시면 팔만 사천 제대 신장님들 계시고, 신장님 계시기 전에 통과하려면 사천왕 계시거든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찌됐든 뭐 허공중천에 떠도는 저 구신들은 안 올 거거든. 그런데 집에는 아니거든요. 그럴 바에는 거기 뭐 절에 가서는 향 꼽아도 되잖아요. 그죠?
요런 거는 됩니다. 근데 집에서 의도적으로 본인이 그럴 때는 아, 지금 나한테 뭔가가 좋지 않은 증세가 있다. 집에 우리가 조금 냄새가 좀 나고 이래서 합니다. 그러면 아로마 향 켜세요. 요즘 세상에 얼마나 좋은 게 많은데 굳이 그 향을 왜 켜요? 이러거든요. 제가 쓰는 것도 향 같은 건 단화라고 일본 향을 저는 켜요. 왜냐면 저는 또 그런 향이 또 괜찮아서. 그런데 굳이 굳이 왜 그렇게 합니까? 그래서 굳이 집안에 살 때는 향도 좋고 뭐 우리가 초의 역할도 되는 거 램프 하나 사고 아로마 사고 그러면 요거 두 가지 해결이 다 됩니다. 요런 증세가 올 때 지금 나한테 우리 할머니 올 수 있고 우리 아버지 올 수 있고 아니면 떠돌이 귀신 나한테 올 수 있다. 오히려 이렇게 함으로 해서 기도하는 그 순간에는 충만되고 기쁘죠. 그런데 기도가 끝난 거 동시에는 아 힘들어 이라고 자리 보존하고 이렇게 누울 생각하지 말으시고 빨리 중지하고 향이 있거든 저 절에 갖다 주시고요. 향꽂이 있거든 쓰레기통에 저 버리시고요. 빨리 원대복귀해서 원점으로 평범한 사람들하고 일상으로 같이 돌아가세요. 평범한 사람들이 원하는 방법이 아닌 거를 내가 찾고 있다. 이럴 때는 내 정세가 조금 심각한 정세다. 빨리 인정하고 그 자리에서 빨딱 일어나서 툴툴 털고 가십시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 그치?